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7월 26일 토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7장 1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7장 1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아멘. 거룩함은 어디에서부터 시작할까요? 첫 번째로 거룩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만드시는 것, 거룩하게 지키라 말씀하시는 것을 통해 거룩함이 시작됩니다. 안식일은 거룩히 지키는 날입니다. 하지만 그 안식일은 그 자체로 다른 날과 크게 다르지 않는 날입니다. 똑같이 24시간이고 해가 뜨고 해가 집니다. 그 자체로는 여느 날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안식일은 거룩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날을 거룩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세상 속에서 거룩함은 거룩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두 번째로 거룩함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거룩한 것을 거룩하게 여길 때 시작됩니다. 모세가 성막을 세우고 그 안에 성물 배치를 모두 마쳤습니다. 그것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만들어졌지만 아직 거룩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사장이 아닌 많은 장인들의 손을 탔고 그들에 의해 만들어지고 배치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모든 준비를 마친 뒤 모세가 그것들을 거룩하게 구별하기 시작하므로 성막과 성전은 거룩해집니다. 이제 성물을 만든 장인이라 할지라도 그동안 성물 배치를 위해 일했던 사람들, 또 장막 설치를 위해 일을 했던 사람들일지라도 함부로 성물에 손을 댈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모세가 이제 그 성물들을 거룩하게 구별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일상도 우리 예배의 자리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하게 여길 때 거룩해집니다. 남들과 동일한 일상일지라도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결단하며 매 순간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순간으로 구별할 때 우리의 일상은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하루, 거룩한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거룩하신 하나님을 따라 우리도 거룩하게 구별되는 복된 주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께서 거룩하게 하신 것을 우리도 거룩하게 구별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거룩하게 하신 나를 기억하며 주님의 선하심과 의로우심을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룩한 주의 자녀로 구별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